지금 앉아 계신 소파는 바이러스에 안전한가요? 소파 전문 브랜드 펜다가 그린스페이드 케어 시스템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 그린스페이드 케어 시스템이란 목련꽃 봉우리에서 추출된 천연식물성 소재로 인체에 무해한 유리막 코팅 처리 기술을 사용하여 노약자와 어린이, 반려동물 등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이 차 유리막 코팅 작업으로 소파의 표면을 부드럽게 유지시키며 가죽의 수명을 삼십삼 퍼센트 향상시켜줍니다. 그린스페이드 케어는 항균과 항바이러스의 국제 표준 규격인 에스아이에이에이가 인증한 제품만으로 작업합니다. 바이러스 몬스터 액상 코팅제를 사용하여 고순도 유리 보호막을 형성하고 항균율을 구십구 퍼센트 이하로 감소시켜 번식을 막아줍니다. 이제 그린스페이드 케어 시스템과 함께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세요.